신항 동원타이어 친절하다고 소문도 나고 가격도 잘 쳐주고 빵꾸비도 싸고 alignment도 1초 교환하면 무료로 해주고, 또 특별한 점은 휠 밸런스를 여기는 아주 잘 봐줍니다. 그 1초 교환하면 뭐 거의 무료다시피 그렇게 해주고, alignment 휠 밸런스를 그렇게 해주는 데가 없어요. 이게 납이 없다 그러고, 그 다음에 장비가 없다 그러고, 근데 여기는 그걸 무료로 해줍니다. 휠 밸런스를. 대형차는 그렇게 해주는 데가 없습니다. 빵꾸비가 요즘 뭐 3만원으로 다 올랐다는 얘기가 있던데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?
예, 그 지금 빵꾸비가 지금 불경기에 뭐 3만 원씩 올리자고 이야기를 하는데, 지금 일부는 그 3월 3일까지 다 올랐습니다.
예. 예.
오르고, 예, 일부 3만 원씩 오르고, 지금 이제 신항의 쪽에는 아마 우리하고 청호하고 두 군데가 지금 3월 달에는 계속 2만 원으로 가고, 이제 이 기본 그 한 아마 밖에다가 아마 빵꾸비 인상이라고 적어 놓을 겁니다.
아, 3만원 올랐습니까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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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부 다.
예.
그러면 뭐 서로 협조문이 그렇게 왔기 때문에 안 올린다고는 할 수는 없고, 일단 우리 고객분들하고는 또 그걸 해갖고 일단 3만 원으로 올릴지 안 올지는 또 4월 달에 제가 보고 일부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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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월달에요?
예.
그럼 우리 넘버트러커 회원한테는 특별 혜택이 있습니까?
제가 그거는 이제 예, 예.
그 세차장 같은 경우에는 웅동 레트로 세차장 그 대표님이 5% 할인을 해주기로 했어요. 우리 넘버트러커 회원한테.
5%면 뭐 2만 원, 그러니까, 예, 일단은, 예, 넘버원 트래크는 일단은 저희가 이제 우리가 어차피 그거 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톡방에 내가 별도로 이야기를 해 놓을 겁니다.
뭐 큰 돈은 아니지만은 그 담배값 정도, 담배 한 갑 정도 남아요. 안 해주는 것보다는. 예. 예.
그리고 우리 단골 손님한테도 마찬가지고 뭐 3만 원 지금 오르자는 좀 그렇는데, 일단은 그렇게는 공부는 다 해갖고 뭐 이 협조는 해줘야 되는데, 그거는 이제 또 우리하고 다시 한 번 더 해갖고 뭐 일부는 안 받겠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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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3만 원씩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예, 예, 예.
일단은 뭐 그래서 우리 뭐 이업 자체가 서로 좀 또 단결하는 그것도 있어야 되는 그게 있기 때문에 뭐 아예
예. 그럼 회원들이 오면은 알아서 그렇게 혜택을 그렇게 좀 주십시오.
예, 그렇죠. 예, 알겠습니다. 그거는 제가 뭐 예, 제가 그는 알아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대놓고 말은 못하지만은 지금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.
그 휠 밸런스 이런 것도 뭐 마찬가지입니까? Alignment가 원래 기본 10만 원이던데, 정가가.
예, 원래 뭐 카드 까면 11만 원. 예. 그런데 이제 우리 뭐 단골 손님 오시면은 어차피 alignment 뭐 안 되면 다시 뭐 재작업 해서라도 끝까지 맞춰 드리니까, 예, 뭐, 아이, 틀린, 예, 맞춰 드립니다.
아, 두 번, 세 번. 추가 비용 없이. 아, alignment를 계속 봐주고.
예, 예.
밸런스는 어떻게 됩니까?
밸런스는 어차피 타이어를 빼가 이 축에는 무조건 밸런스를 봐드려야죠.
다른 데는 밸런스를 안 봐줍니다.
아이,
장비가 없다 그러고, 납이 없다 그러고.
그렇게 보통 가게가 구색이 돼 있으면 엔간하면 alignment 제가 다 봐주는 걸 알고 있어요. 그거 한 번 더 잘 검토해 보시고.
예. 그러니까 다른 데는 안 봐주는데, 동원타이어에서는 휠 밸런스를 봐주니까 그게 참 고마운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이 이제 일부 뭐 이제 없는 집은 안 봐주겠지만은 다 이게 술책이 갖춰져 있는 집은 내가 알기로는 다 봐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, 일단.
예. 예. 납을 사오라 그러고, 납값이 뭐, 붙이는 납이 뭐 비싸다고.
<laughs> 아마 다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 아마 그 뭐 다른 업체들도.
제가 원래 단골로 한 5년 다니던 집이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
예. 예. 아, 뭐.
그 이후로 내가 그 집을 안 갑니다.
아, 그러니까 일부 이제 그런 가게들이 있는 반면에 엔간하면 요즘엔 다 서비스이기 때문에 엔간하면 다 봐드릴 거예요.
예. 예.
예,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으면 안 되면 뭐 오시면 또 뭐 그쪽에다가 또 이야기하고 뭐 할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너무 이 빵꾸장들을 갖다 너무 이제 뭐 다 안 좋게 보시면 안 돼요.
아. 예. 예. 아, 그리고 또 궁금한 게, 그 1축, 아, 축당, 그 위치 교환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 예. 예, 예, 예.
왼쪽 바퀴가 오른쪽으로 가고, 오른쪽 바퀴가 왼쪽으로 오고, 그러면 이게 좌우 두 개지 않습니까?
예, 예. 그렇죠.
그러면 한 개당 5,000원씩, 두 개가 축당 10,000원이지요.
예, 축당 말고 그게 1축은 1축, 한 축, 두 축이잖아요.
1축은 왼쪽 오른쪽 두 개 해갖고 10,000원, 2축은 네 개지 않습니까?
이제 2축은 하나, 1축 하나, 둘, 셋. 우리 축을 하면 1축, 2축, 3축이잖아요.
예. 예.
4, 5, 6 이렇게 보면 돼요.
예.
그 1축, 2축, 3축, 4축, 5축, 6축이잖아요.
예.
총축이 6개잖아요.
그 축당 10,000원이네요.
그렇죠. 축당 10,000원이죠.
타이어 개수랑 상관없이.
그렇죠. 축당 10,000원이죠.
아, 단순 위치 교환. 왼쪽 게 오른쪽으로 가고, 오른쪽 게 왼쪽으로 오고.
그렇죠. 그렇죠. 그게 이제 공인비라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저렴하네요, 아주.
예, 뭐 저렴한가 그건 내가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.
그 다음에, 그거는 축당 10,000원이고, 그 다음에 휠에서 타이어를 빼가지고, 다시 끼우는 거.
예. 그거는 이제 빵꾸, 예, 그거는 이제 빵꾸 용도로 보시면 돼요.
예.
빵꾸를 딱지값이 안 들어가는 거니까 그거는 15,000원 정도가, 예, 적정이라 보시면 돼요.
15,000원. 빵꾸는 20,000원인데, 그 빵꾸 패치가 안 들어가니까, 재료가.
그렇죠. 그렇죠.
아, 그 일명 뒤집기인데, 타이어.
예.
그거는 15,000원.
그렇죠. 시간은 많이 가도 일단은 그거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.
예.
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가요.
아,
이게 만약에 6개를 갖다 디비면은 빵꾸는 한 개, 두 개만 가야 되지만은 저거는 시간이 많이 갑니다.
예. 예.
그 타이어 다 빼갖고 다까지 뒤져야 되니까.
예.
그러니까 그렇죠.
개당 15,000원.
개당 15,000원 되지, 그거는.
아, 아주 뭐, 괜찮은 가격인데요. 이렇게 해주는 데가 없어요.
아니요. 그것도 다른 데는 아마 또 그럴 거예요. 제가 자기들 이제 이게 보면 보통 한 2만 원, 2만 원씩 다 받을 거예요, 싸야.
예. 예.
아마 그게 아마 적정선인 것 같은데 우리는 좀 그래도 이 들어오는 데가 쉬운 데가 아니니까 그 고마움을 갖다 이제 그런 부분이라도 좀 빼드리고 있는 겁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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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여기가